그때는 제가 옆에서 지켜봤었는데 뭐 백 일 연속으로 벌고 어, 그랬었잖아요.
네네.
그때도 이제 호가 중심의 매매였었죠.
네, 그때도 호가 중심의 매매였었어요.
어.
그때 십 년 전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저는 시스템 트레이딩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네, 너무나 괜찮은 분야이고 힘들긴 하지만 성과도 확실한 분야이고 해본 걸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기화님, 증권사에서 트레이더로 오랫동안 생활해 오셨고 우리 회사의 어떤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계신 컨디션 어떠십니까?
네.
Hmm?
좋습니다. 뭐, 예.
알고리즘 트레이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채널 구독자뿐만 아니라 블로그를 읽으시는 분들이나 페이스북 팔로워들이나 뭐 저희 고객들이나 다 마찬가지죠. 알고리즘 트레이딩이란 무엇이고 어, 현재 얼마나 사용되고 있으며 뭐 잘하는 사람은 얼마나 잘하고 그런 것들을 옆에서 들어볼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네.
저희 유튜브 채널에도 트레이더들이 등장을 하셨지만 그분들도 슬쩍 이제 시스템 트레이더나 알고리즘 트레이딩에 대해서 흘리고 가셨는데, 본격적으로 알고리즘 트레이딩 혹은 시스템 트레이딩을 평생 해오신 분께 인터뷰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커리어의 첫 시작은 어디셨었죠?
삼성전자에서 무선사업부에서 핸드폰을 만들었었습니다. 스마트폰에 보면은 전화하는 부분이 있고 화면을 디스플레이 해주는 게 있고 인터넷 뭐 접속하거나 실제로 우리가 사용한 전화 기능 외에 사용하는 기능들이 있는데요. 그거 말고 오로지 전화하는 기능에 대한 모듈을 만드는 데 일했었어요.
아하. 아, 그럼 소프트웨어 쪽인 거죠?
네, 소프트웨어 쪽에서 뭐 시스템 소프트웨어라고 해서 지금 퀄컴 칩을 가지고 전화가 어떻게 되게 하고 통신하고 하는 부분을 만들었었습니다.
음. 아하. 거기서 몇 년을 일하셨던 거죠?
사 년 반 정도 일했습니다.
어, 그러다가 그 즈음에 시스템 트레이딩이라는 것을 알게 되신 건가요?
네, 삼 년 반 정도쯤에 한 스물아홉 살 정도에 처음으로 주식에 실패를 하게 되면서 시스템 트레이딩이라는 분야를 처음 알게 됐죠.
음, 처음 접했을 때는 어떤 느낌이었어요?
아, 드디어 이제 올 것이 왔다.
아하.
아, 드디어 모든 걸 한번 걸고 해볼 수 있는 분야가 왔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 흥분되고 좋았었습니다.
어, 어. 뜬금없지만 십 년 전에 자신에게 지금 조언을 해준다면 시스템 트레이딩 더 열심히 해봐라, 아니면 하지 마, 이런 조언을 할 수 있다면 뭐라고 얘기하실 것 같아요?
네. 십 년 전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저는 시스템 트레이딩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어, 음.
네, 너무나 괜찮은 분야이고 힘들긴 하지만 성과도 확실한 분야이고 해본 걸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아하. 원래 전공은 무엇이었고 그때는 뭐 어떤 기술 같은 걸 배워서 쓰고 있었나요?
원래는 전공은 정보공학과였는데 기술 자체는 embedded 쪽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핸드폰 그 맞는 거죠. 그러니까 로봇, 로봇에 관심이 있어서 칩 관련해서 이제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이런 쪽 관련한 학과였는데 삼성에 들어가게 됐고 거기에 맞는 분야에 대해서 제 기술을 쓸 수 있게 되었죠.
그렇게 시스템 트레이딩에 관심을 갖게 된 다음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커리어가 풀어져 갔나요? 삼성전자에서 증권사로 간다는 것도 굉장히 독특한 케이스로 알고 있는데요.
네, 독특한 케이스였죠.
네.
네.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주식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됐는데 그때 처음에 뭐 이 카페 저 카페 네이버 막 들어가면서 이곳저곳 정보를 수집하다가 어떤 되게 황금주라고 하는 흔히 말하는 그런 거에 돈을 주고 가입을 해서 소-, 정보를 듣고 저만 아는 정보인 양 해서 그 주식에 투자를 하게 됐는데 그때 그 돈이 저희 어머니 돈이었었어요. 그거를 어떻게 하다 투자를 했는데 상폐를 처음 투자했는데 상폐를 당하게 됐죠. 그래서 그 상폐를 당했는데 어머님한테 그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월급으로 또 그 금액을 충당할 수 있는 금액도 아니었어서 그때부터 삼성전자를 다니, 다녔지만 늦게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알바를 찾게, 찾아서 했었어요. 그러다가 증권사에서 자기 아이디어를 프로그램으로 구현하고 싶은 사람이 저랑 연결이 돼서 처음으로 시스템 트레이딩을 구현을 해보고 그걸 구현을 해봤더니 또 너무나 재밌어서 그분과 상관없이 일단 이 분야에 뛰어, 뛰어들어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삼성을 그만두고 좋은 기회가 와서 prop에 이제 들어가게 됐죠.
그때가 어느 증권사였었죠?
지금은 미래에셋대우인데 그때는 미래에셋 증권이었죠.
네.
이제 미래에셋 증권을 들어가서 prop trading을 막상 들어갔는데 거의 대부분이 천 대표님 같은 데이 트레이딩 하는 뭐 흔히 말해서 손매매라고 하죠. 그런 부분이 대다수였고 시스템 트레이딩 하는 분은 없었어요. 저를 처음에 연결됐던 그분은 다른 증권사로 이직하신 상황이었고 그분이 알던 다른 분을 통해서 들어갔는데 막상 들어가니 시스템 트레이딩을 시도하는 때였고 마땅히 그런 전문가가 있지는 않은 상황이었죠.
음. 그때 증권업계에는 시스템 트레이더가 별로 없었던 시절인가요?
제도권이라고 하죠. 보통 이제 큰 기업에서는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부티크나 뭐 자문사 쪽에서는 그래도 티에스라고 하죠. 트레이드 스테이션 가지고 시스템 매매를 많이 했다라고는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때 뭐 유명했던 분들 뭐 알바트로스나 뭐 이런 분들 보면은 저도 잘 모르는 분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스템 트레이딩을 많이는 했다고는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케이티비 투자증권으로 가셨었죠?
네, 그렇죠.
어, 그때는 제가 옆에서 지켜봤었는데 뭐 백 일 연속으로 벌고 어, 그랬었잖아요.
네네.
그때도 이제 호가 중심의 매매였었죠.
네, 그때도 호가 중심의 매매였었어요.
어.
호가의 강약만 보고 약한 쪽으로 베팅을 하다가 그게 또 방향이 안 맞으면 바로 틀고 뭐 이런 매매를 했었죠.
음흠.
그랬을 때 한 달에 수수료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천만 원 이상 나왔었고, 협의 수수료였는데도 불구하고 천만 원 이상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수량이 되게 작았는데도 꾸준히 벌었었어요.
음흠. 음.
하루에 뭐 백만 원씩은 벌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때 그 매매 아이디어를 주신 분이 은인이신 거네요.
네, 그렇죠.
어.
제 사수였죠.
어, 뭐 전설적인 분이시죠. 뭐 일반인들은 모르시겠지만, 어, 이 자리를 빌어 그분께 한번 <laughs> 영상 편지를 보낸다면.
네네. 네. 제가 그분 때문에 일단은 금융권에 왔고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고 제가 늘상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 분인데 요새 좀 건강이 안 좋으셔가지고 제가 너무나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잘 이겨내실 거라고 믿고, 음, 그때 저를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이 배웠고 앞으로도 배울 거고 늘 감사한 마음입니다.
음. B <laughs> 중간에 잘, 중간에 잘라주시고. 당시에 그분이 생각하셨던 아이디어는 무엇이었으며 왜 그분은 직접 그걸 구현하기 힘드셨을까요? 왜 어떤 뭐 프로그래머가 필요한 일이었을까요?
그때는 일단은 그분은 이엘더블유를 하셨던 분이고요. 이엘더블유로 돈을 많이 버셨던 분이고, 이엘더블유 말고 다른 상품 쪽에, 그러니까 선물이나 옵션 쪽에 더 아이디어를 쏟고자 하셨었는데 프로그래머는 없으셨나 봐요.
네.
그래서, 그래서 새로 찾다가 그분이랑 연결된 다른 분을 통해서 또 제가 또 미래에셋 또 그만둔 상황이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우연찮게 맞아서 예, 그분한테 이제 들어가게 됐죠.
프로그래머가 아니면 그런 것들을 개발하기 힘든 건가요? 일반인은 할 수가 없는 일인가요?
일반인도 할 수는 있죠. 근데 의지가 있는 일반인이 드물 거고, 그 다음에 또 의지가 있는 프로그래머가 드물 거니까 그런 쪽 금융 쪽에 좀 쉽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어허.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어.
저는 그게 너무 하고 싶었었고 거기에 의지를 너무 표현했었고, 삼성을 그만두고 미래에셋도 그만두면서 굉장히 시스템 트레이딩을 어떻게든 해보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런 게 더 잘 보였던 것 같아요. 운때가 맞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 지금 다른 개발자들이 금융 쪽에 시스템 트레이드로 들어가고 싶다, 예전 같은 기회를 받고 싶다 그러면은 예전 대비 어떤가요? 환경이 더 좋은가요? 아니면 뭐 더
어, 지금은 너무 prop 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되게 힘, 더 힘들어졌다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기존에 있는 분들도 굉장히 힘든 상황이어서 새롭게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티오 자체가 많이 있다고는 생각되지 않아요.
음.
아침에 일단 출근을 하면은 전날에 돌려놓은 시스템 backtest를 결과를 보고 어떤 개선점이 있을까 이 생각을 한 다음에, 장중에는 어쨌든 실제 시장에서 돌아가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진 않아요. 아니, 보긴, 손익은 보긴 보는데 그걸 건드리진 않아요. 지금 새롭게 어떤 알고리즘을 만들 수 있을지 그다음에 backtest하고 그런 일과만 계속했습니다. 근데 거의 삼 년치 tick 데이터로 시뮬레이션을 하다 보면은 거의 한 열두 시간 이상씩 걸리거든요. 하루에 아침에 일과는 전날 퇴근하기 전에 돌려놓았던 backtest 결과를 보고 이 시스템은 괜찮구나 아니면 안 괜찮구나, 어떤 점을 개선할 수 있겠구나 파악을 한 다음에 그걸 개선해 보고, 그럼 퇴근 전까지 이 개선을 했을 때 어떤 점이 더 개선되었구나 라는 걸 파악만 하고 계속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면서 퇴근 전에는 다시 또 아, 이거는 좀 확신이 선다 라는 시스템에 대해서는 backtest를 돌리고 퇴근을 하죠.
그럼 backtest를 매일매일 돌리면 그중에 돌리고 싶은데 못 돌리는 것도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일 년이 지나면 backtest를 그러면 뭐 수백 번씩 하게 되겠네요.
네. 네.
근데 그중에 의미 있는 backtest의 비율은 어느 정도나 되나요?
네. 근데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은 저한테는 그 당시에는 모든 게 의미 있다고 생각했는데 사람인지라 지금 생각해보니 모든 backtest가 비슷한 철학을 가지고 했던 거여서 손익이 비슷하게밖에 나올 수 없었던 backtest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면.
음,
그래서 그게 좀 제일 아쉬운 점이긴 한데, 그래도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점들은 보면은 뭐 backtest 할 때 시간 delay를, 그러니까 보통은 slippage라는 거를 호가 단위로 그냥 하는데, 저는 시간을 일 초 정도 delay를 주는, 내가 매수 주문을 내건 매도 주문을 내면은 일 초 정도 뒤에 들어간다는 가정으로 backtest를 했어요.
음,
그때 당시에 시간으로 다 체크를 해서 backtest를 했는데 현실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가장 비슷한 값이더라고요. 그랬을 때 그 모든 backtest들이 저한테는 의미 있다고 생각이 들었었어요.
음,
근데 실제로 돌려서 봤을 때는 그 삼 년 정도의 backtest 한 기간에 성과가 평균적으로 얼마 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prop에서는 어쨌든 한 달 단위로 손익이 끊어서 제 성과나 이런 걸 판단하기 때문에 달 수익이든가 아니면 손익의 연속성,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이게 결국은 일 년 정도, 삼 년 정도 했을 때 과거에서는 그래서 수익이 robust하게 올라왔다라고 판단했지만 실제적으로 한 달 꺾이면은 그 시스템을 돌릴 수는 없었어요.
음.
예.
잘리니까요.
네, 잘리니까요. <laughs>
잠시만 용어 정리를 한번 하고 갈게요. 그 backtest, tick 데이터, robust하다 이런 표현들에 대해 조금 일반 시청자를 위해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음, 네.